가수인지 작곡가인지 사기꾼인지 정확한 직업은 알 수 없지만 막장의 아이콘으로 거듭난 유재환이 자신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결국 직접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 후 자신과 관련해 작곡비 사기 및 성희롱 논란 의혹이 불거지자 유재환은 모든 연락을 차단한 채 잠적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1일 유재환은 자신의 SNS에 진심으로 정말 죄송합니다라는 글이 적힌 이미지와 함께 장문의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모든 게 저의 불찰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지금이 인생의 마지막 갈림길에 서 있다고 생각한다. 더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했으나 그러지 못하여 여러분께 큰 실망감을 드렸다. 한 분 한 분 직접 찾아 추가로 원하시는 환불 희망자에게 변제 날짜도 말씀드렸다. 다만 금액이 너무 커서 지금 당장 한 번에 모든 분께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분할 변제 양해 부탁드리고 있으며 제가 말씀드린 날짜는 무조건 책임지고 지킬 것이다 라며 또다시 확인되지 않은 말장난으로 작곡비 사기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선입금을 받은 건 장난치는 DM이나 사칭 계정 등이 너무 많아 선입금으로 시작한다는 점을 전원에게 말씀드렸다. 저의 실수로 많은 사람을 받아 작업이 늦어진 점에 대해 깊은 사과를 드리고 싶다라며 의도치 않게 일어난 일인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사실 유재환은 처음부터 무료로 곡을 나눠준다고 했으며 업계에서는 이러한 경우 유재환이 말한 것처럼 세션, 녹음, 믹스, 마스터링 등의 기본적인 작업 비용은 이와는 별도로 지출해야 한다고 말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업계 관행이라고 하더라도 수십이 될지 수백이 될지 확인도 어려운 피해자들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자면 오해나 실수라고 하기보다는 의도적인 사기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또한 유재환은 성추행이나 성희롱은 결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는데요. 일부 카카오톡 캡처와 제보들로 지난 저의 부적절한 언행과 행동을 되돌아보며 진심으로 깊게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다. 본의 아니게 몇몇 여성 지인분들께 오해와 마음의 상처드려 정말 죄송하고 사과드린다. 최근까지도 웃으면서 연락하고 지내 몰랐다. 만약에 재판을 받게 된다면 카카오톡 내용이 전부 있기에 법원에 제출할 것이다 라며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여자친구, 아니 결혼을 준비 중인 상대가 있는 상황에서 다수의 여성들과 수위 높은 19금 대화를 이어왔다는 것이 밝혀진 상황에서 또한 일부와는 그 이상의 관계가 이루어졌는데 무슨 오해가 있다는 것인지 보는 사람이 오히려 당혹스러울 뿐입니다. 또한 금전적인 부분과 성희롱 피해를 동시에 봤다는 최초 폭로자 A씨에게 예비 신부는 이복동생이며 스토킹을 당하고 있다라는 쓰레기 같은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는 거짓 언급이라며 사과했는데요. 제가 톱스타도 아이돌도 아닌데 여자친구의 존재를 밝히는 게 부담스러웠다. 미친 사람처럼 판단해 이복 동생이라는 말을 써서 가족을 욕보이고 절 좋아해 주셨던 분들과 여자친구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린다라며 입장을 전했지만 과연 그 여자친구가 아직도 여자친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동물의 왕국과도 같은 연예계에서는 이보다 더한 경우에도 무슨 이유에서인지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른 판단을 해 대중의 공분을 사는 경우가 적지 않았는데요. 과연 유재환의 그녀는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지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결혼 발표에 대해서는 섣부르게 올렸다. 실제 결혼식부터 현실적인 준비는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데 힘든 시기이지만 결혼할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존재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여기저기 찌르고 다녔다는 것을 보자면 마음이 너무 넓어 품을 수 있는 이성이 많았던 건지 스스로 사랑에 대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도대체 분간이 어려운 수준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고 부끄럽고 후회스러운 지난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걸 잘 알기에 앞으로 성실하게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다시 제대로 살아가고 싶다. 음악 만드는 걸로 평생을 살아오고 할 줄 아는 게 음악밖에 없어 자숙하고 음악으로 봉사하며 살도록 하겠다라며 글을 마무리했지만 최근에는 유일하게 할 줄 아는 음악을 내팽개친 채 여자들에게만 작업을 걸었던 그의 인생이 폭로된 현재 과연 누가 이런 자의 봉사를 받으려고 할지를 생각해보자면 생각만으로도 머리가 복잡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국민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으로 얼굴을 알린 알고 보면 직업이 작곡가인 유재환은 최근에는 두 번째 다이어트에 성공한 소식을 알려 대중으로부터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2022년에는 1인 기획사를 설립한 후 실력 있는 아티스트를 발굴할 계획을 알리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뜻하는 대로 잘 진행이 안 돼서 그랬던 것인지 처음부터 사기칠 목적으로 기획사까지 설립하며 준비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남녀노소 작곡비 없이 곡을 드린다라고 홍보하며 사람들을 끌어모아 실제로는 한 곡당 130만 원을 받아간 후 집안 문제나 건강상의 이유를 핑계로 대며 곡을 주지 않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돈을 빌리기도 하는 등 다수에게 작곡비 사기를 쳤다고 합니다. 또한 일부 여성들에게는 수위 높은 성적인 대화를 유도하거나 관계를 맺기도 하는 등 유재환이 자랑하는 섹파 만들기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잡은 먹이를 놓치기 싫어 결혼할 상대를 이복 동생이라고까지 하며 구라를 남발했던 유재환은 최초 폭로자의 글이 공개된 이후 연이어 그의 사기 행위가 폭로되자 결국 모든 것을 인정하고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과문을 보자면 진심 어린 사과라고 하기보다는 이래저래 해서 그렇게 됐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식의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항상 사고치고 문제를 일으킨 인간들은 사과와 반성을 자신의 입장에서만 하는 것일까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부디 대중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말고 죄값을 치르는 반성하는 삶을 살길 바라며 혹시라도 피해자들과 대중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기를 원한다면 말 같지도 않은 변명문 말고 제대로 진심이 느껴지는 글을 올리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